뭐야, 누구야? <gasps> 스님이 가리킨 곳에는 어부의 시체와 함께 인어가 쭈그리고 앉아있습니다. <gasps> 인어. 눈앞의 광경에 놀라 모두가 주춤거리는 사이 사람들을 제치고 무당이 달려나갑니다. 네. 달려나갑니다. 네 이놈, 감히 금수 주제에 인간을 해한 것이냐. 무당은 인어의 팔을 잡아채 보지만 행동을 취하기도 전에 그 괴력에 밀려 넘어지고 맙니다. 아! 팔을 움켜쥔 채 바닥을 구르는 무당과 일행들을 찬찬히 바라보던 인어는 풍덩 이내 바다로 뛰어듭니다. 진짜 사람을 죽인 거예요? 인어가 널브러진 무당을 조공관이 부축합니다.
괜찮소.
괜찮으시오? 어? 괜찮아, 괜찮아. 고마워. 잠깐 지나가겠소. 둘 사이로 끼어든 정도사가 굳은 얼굴로 어부의 시신 주위로 다가섭니다. 사건 현장을 조사해봅시다. 오메, 뭔 일이래? 시신 주위를 살피던 정도사가 눈을 느리게 감았다 뜹니다. 일단 심한 눈꺼풀이 들어올림과 동시에 바위 틈새로 자주빛 연기가 어롱집니다. 저건... 자주빛 연기를 따라 걸어간 정도사가 바위 틈새를 살핍니다. 바위 틈 안쪽에 빛을 받아 반짝이는 뾰족한 옥 조각이 보입니다. 옥이요? 바다를 바라보고선 정도사의 곁으로 조공관이 다가옵니다.
귀공.
귀공, 무얼 하고 있어? 아니요. 뜬금없이 아니라니 무슨... 나 같은 이도 바다를 보고 감상에 빠질까 이런 생각 중이었잖소. 공간 나리는 참 표정을 못 숨긴단 말이야. <clears throat> 그보다 내 재밌는 걸 발견했소. 자, 여기 발밑을 한번 보시오. 고개짓으로 해안가 바위를 가리킨 정도사가 말합니다. 바위가 물에 다 젖었지. 해안가라 그런 거 아니겠소. 아무래도 때맞춰 바닷물이 들어오고 나가다 보니 이게 뭐가 이상한 걸까요? 응, 맞소. 동해안은 밀물과 썰물의 차가 적은 편인데 이 근방은 매우 특이해. 특히나 이 주변을 보시오. 밀물이 들어오면 이 근처가 전부 잠길 정도로 변화가 심하오. 쪼그려 앉은 정도사가 손을 들어 눈대중으로 살핍니다. 물의 깊이는 대략 이쯤. 그 정도면 귀공의 정강이쯤이겠군. 그렇지. 그러면 이제 심화는 됐고 여기는 인어가 뛰어든 곳 시신부터 소매를 걷어붙인 정도사가 어부의 양밤을 그어진 채 살핍니다.
시신이 무척 차갑고 뻣뻣하군. 아, 어허. 사망한 지 오래되어 그런 걸까? 그럴 수도 있고 워낙 날씨가 서늘한 탓도 있을 거요. 지금은 둘 중 무엇 때문이라고 확답하기는 어려울 듯해. 조심스레 어부의 목을 받쳐든 정도사가 뒤통수에 손을 가져다 댑니다. 손가락에 알알이 모래알이 닿습니다. 모래가 묻어있어 근처에는 바위밖에 없는데 말이지. 맞아요. 효인왕자 아버지예요 지금. 귀공, 여길 좀 보시오. 조공관의 부름에 고개를 돌린 정도사가 상체를 일으킵니다. 이건 꼭 짐승의 손톱 자국 같지 않소? 그러니까 마치... 바닷가를 힐끔거리는 조공관을 뒤로 한 채 정도사가 깊게 팬 자상 근처에 손을 가져다 댑니다. 그러니까 효이가 제일 불쌍하긴 해요 지금. 하나, 둘, 셋, 그리고 넷. 자상은 총 네 군데군. 이 정도 상처면 출혈이 꽤 심했겠어. 사망 원인이 자상 때문일 거란 말이오. 달리 다른 상처는 보이지 않으니 지금으로선 그것이 제일 유력하오. 아무래도 아까 그 인어가 한 짓일까. 깊숙이 팬 자상을 살피던 조공관이 중얼거립니다. 그러니까요. 제일 불쌍해. 글쎄, 보기에는 그래 보이긴 하는데. 일단 사망 원인은 과다출혈이고요.
자,
틈새로 손을 집어넣어 옥조각을 꺼낸 정도사가 이리저리 햇빛에 비춰봅니다. 귀공, 그건 무엇이오? 추측하건대 옥이요. 그것도 꽤 상등품에 속하겠군. 효이가 제일 불쌍하죠, 솔직히. 정도사의 곁에 바짝 붙어선 조공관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렇군.
그렇겠군. 게다가 자색이니 옥중에서도 쉬이 볼 수 없는 색이라 고가품이요. 그런데 이거를 왜 여기 있지? 이건 어디서 난 것이요? 어부에게서? 여기 바위 틈에서. 이야, 어부의 것일 리는 없겠군. 집안 사정이 벅 좋지 않아 보였으니 말이오. 아, 바노님 안녕하세요. 당장은 출처를 할 수 없겠지만 현장에서야 나온 것이니 가져가 봅시다. 소매 안쪽에서 얇은 천조각보를 꺼낸 정도사가 자색 옥조각을 싸맵니다. 그럼 이거 누가 두고 간 거지? 바다 쪽이네요. 물때 낀 바위 주변으로 다가선 정도사가 쪼그리고 앉습니다. 아니요, 워십 안 적었어요. 이거 하는 게임하고 할 겁니다. 걱정 마세요. 웅덩이에 고인 바닷물에 손을 잠근 정도사가 어깨를 바르르 떱니다.
11시쯤이나 10시 반쯤 할 겁니다. 물이 아주 얼음장 같군.
그렇군.
아쉽지만 그럼 다음에. 바다가 바로 앞이다 보니 그런 것 같소. 바람도 무척 거세고 말이야. 이 날씨에 바닷물에 뛰어드는 건 미친 짓이겠지? 그 무슨 당연한 소리를. 지금 바다에 뛰어들었다간 고불에 걸리기 십상이지. 아쉽지만 파노리님하고는 다음에. 하다못해 잠시만 몸을 담근다 해도 공공 얼어버릴 것이오. 설마 아니 귀공 바다에 뛰어들 생각은 아니겠지? 내가? 왜? 그야 귀공은 수사랍시고 늘 예상치 못한 곳으로 통통 튀곤 하니까. 손사래를 친 정도사가 질색하는 표정을 짓습니다.
군관 나으리.
도대체 나를 어떤 인간이라 생각하시는 것이오? 도사잖아요. 뭐 도사는 뭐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또? 내가 수사에 진심인 건 맞지만 고불에 걸리면 수사도 못 하잖소. 꼭 들어가야 할 이유가 있으면 생각이야 해보리다. 날이 풀리면 한번 생각해보리다.
아.
그러니까 결국 뛰어들 생각이 있다는 말이로군. 사건 현장 분석이 통찰이 나왔고. 뭐지? 아니, 계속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이명의 얼굴을 구긴 정도사와 조공관이 얼굴을 주위를 두리번거립니다. 해수면 위로 모습을 드러낸 인어가 두 사람을 바라봅니다. 고개를 젖히고 구슬프게 운 인어가 바다 아래로 몸을 감춥니다. <gasps> 효이 왔다. 아버지! 뒤늦게 해안가로 달려온 효이가 사색이 되어 어부의 시신 앞에 엎드립니다. 아버지, 아버지 정신 차려보세요. 아버지! 어부의 시신을 끌어안고 꺽꺽 우는 효이를 모두가 안타까운 눈으로 바라봅니다. 아, 아버지. 무거운 침묵이 가라앉습니다. 침통한 낯으로 상황을 지켜보던 스님이 말문을 뗍니다. 고인을 계속 이리 둘 순 없으니 매장을 하는 것이 어떻소이까? 내 생각도 그래. 계속 여기에 둘 순 없잖아. 이러다 바닷갈매기에 뜯어먹히기라도 하면 어째. 말 조심 좀 거. 아니 왜 걱정돼서 한 말인데. 조심스레 그 곁에 무릎을 굽히고 앉은 조공관이 효이를 달랩니다. 낭자 아버님의 시신을 옮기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아, 아버지. 힘든 마음은 이해하지만 바닷가 근처라 부패가 더 빨리 진행될 겁니다. 조금이라도 온전할 때 묻어드리는 편이 낫지 않겠습니까? 흐느끼며 고개를 끄덕인 효이가 아버지의 시신을 품에서 떼어냅니다. 아유. 방울져 떨어지는 눈물방울이 어부의 시신 위로 스밉니다.
아이고. 동그랗게 솟은 봉분 주위로 정도사와 조공간 그리고 무당과 스님이 일렬로 섰습니다. 무덤 앞에 웅크려 앉은 효인은 연신 눈물만 흘려냅니다. 모두 숙연한 표정으로 두 손을 모아진 채 침묵합니다. 저 스님, 혹 추도사를 읊어주시겠습니까? 가는 길 편히 갈 수 있도록 말입니다. 추도사? 그럼 물론 해야지. 너무 굴한. 어색하게 옷매무새를 매만지던 스님이 곁눈질을 합니다. 조공간과 눈이 마주치자 어색하게 웃어 보인 스님이 더듬더듬 추도사를 외워줍니다. 삼가 일주양을 그게 올리나이다. 지난번 먼 길을 떠나 스님? 뭐야, 왜 제대로 외우지를 못해? 우리의 곁에서 함께 그러니까 뜨문뜨문 추도사를 외우는 스님을 한심스레 바라보는 정도사가 앞으로 나섭니다. 됐소, 내가 할 테니 그만하시오. 목을 가다듬은 정도사가 추도사를 읊습니다. 삼가 일주향을 올리나이다. 고단했던 속세를 등지고 나아가는 길 더는 고됨없게 하옵시고. 추도사 사이사이로 효의의 울음소리가 스며듭니다. 나지막한 추도사가 마당 가득 울려 퍼집니다. 청컨대 훗날 세상에 다시 날 혼백 어여삐 여기시어 부디 내세에서만큼은 한치의 고난 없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추도사를 마친 정도사가 고개를 숙인 채 묵념합니다. 정도사를 따라 고개를 숙인 이들이 함께 묵념합니다. 결국 어떻게 한 명이 계속 죽냐, 이야기만 시작하면 요즘. 장례가 끝난 후 마당에는 깊은 슬픔과 함께 정적만이 남았습니다. 한참을 봉분 위에 엎드려 울던 효이가 벌게진 눈으로 말합니다. 누구라도 상관없으니 제 아버지를 죽인 자를 잡아주세요. 말끝마다 분노가 점입니다. 가진 것을 모두 팔아서라도 사리할 터이니 꼭, 꼭 좀 부탁드립니다. 걱정하지 말아라. 내 반드시 그 인어를 잡아주마. 소승도 최선을 다할 터이니 너무 염려 마시오. 한마디씩을 던진 것을 끝으로 무당과 스님이 자리를 뜹니다. 이제 마당에는 비탄에 잠긴 효이와 이를 지켜보는 정도사, 조공간만 남았습니다. 축 처진 효이를 잠시 바라보는 정도사가 조공간에게 말합니다. 군간 나으리, 우리도 현장을 조사합시다. 그럽시다. 선비님들.
무덤의 시선을 고전한 효이가 두 사람을 부릅니다. 걸음을 멈춘 정도사와 조공관이 다음 말이 오기를 기다립니다. 제 아버지를 죽인 자를 꼭 잡아주셔요. 알겠습니다. 먼저 나간 두 인간들도 말했지만 나 역시. 아니요, 선비님이 잡아주세요. 솔직한 말로 다른 분들은 믿지 못하겠습니다. 어째서입니까? 오셨을 때부터 내내 인어의 비늘에만 관심 보이지 않았습니까? 여기 계신 두 분과는 달리 자초지종을 묻지도 않으셨죠. 딴소리지만 저희 집 사정을 염려해 주신 것도 두 분뿐이고요. 그리고 고개를 들린 효이가 정도사를 바라봅니다. 공중에서 두 사람의 시선이 엉킵니다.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선배님만 진짜라고 느껴집니다. 그냥 선배님만 정령 도사가 맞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감이 좋으시군요. 제 입으로 말하기에는 범인만 하오나 실력이 좋은 편이지요. 염려 붙들어 매십시오. 도와드리지요. 감사합니다. 저 아버지를 죽인 자를 잡아달라고 해놓고 송구스러운 말이지만 잠깐 혼자 있고 싶어요.
좋소.
예, 그러하십시오.
낭자.
낭자, 방까지 부축해드릴까요? 매너남이야. 안색이 많이 창백합니다. 혹여라도 쓰러지실까 염려돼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휘청이며 일어선 효이가 비척비척 마당가를 벗어납니다.
아,
멀어져가는 뒷모습을 바라보며 조공관이 길게 한숨을 쉽니다. 낭자의 상심이 얼마나 클지 상상이 되질 않소. 크다마다 하루아침에 모친도 모자란 남은 이마저 갑작스레 떠나보냈으니 우리는 낭자의 부탁대로 이 간악한 놈을 잡으러 갑시다. 고개를 끄덕인 조공관이 정도사를 따라 마당으로 나섭니다. 목표들이 좀 많이 생겼네요. 여기에는 효이가 안에 어제 분주했던 모습과 달리 인적이 끊긴 부엌에는 이따금 바닷바람이 불어올 뿐입니다. 여기에 뭐 있을 거는 크게 없는 것 같고, 지도를 펼쳐볼까요? 와, 이번 맵은 마을이 근처에 없으니까 여기가 마을인가 봐요. 백사장으로 다시 가봅시다.